멋쟁이 고릴라를 접어요. 색종이에서 고릴라 눈 위치를 확인하세요. 종이를 뒤집고 대각선으로 접어줍니다. 모서리가 중앙에서 만나도록 접어주세요. 자, 이렇게 접고 네 모서리를 모두 접어줍니다. 자, 마지막 모서리까지 다 접었으면 이제 고릴라의 얼굴이 어디에 있는지 확인할 거예요. 종이를 뒤집어서 얼굴의 위치를 확인하고 고릴라의 얼굴이 보이도록 접습니다. 아래쪽도 접어주세요. 종이를 뒤집고 손으로 그린 선이 서로 만나도록 꾹꾹 눌러주세요. 이렇게 접었으면 반대편도 똑같이 접어주세요. 여기 보이는 직사각형을 왼쪽 모서리부터 중앙까지 사선으로 접어주세요. 반대쪽도 접어줍니다. 위쪽 모서리가 중앙에서 만나도록 사선으로 접어주세요.
반대편도 접어줍니다. 자, 보셨죠? 이제 또 어려운 부분이 등장합니다. 방금 접은 부분을 편 다음 안쪽 삼각형을 아래쪽으로 접은 다음 삼각형을 아래쪽으로 접은 다음 뜬 부분을 접어주세요. 같은 방법으로 반대쪽도 접어줍니다. 안쪽 삼각형을 이렇게 접어내리고 뜬 부분을 접어주세요. 자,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죠? 이제 다리를 만들 거예요. 종이를 뒤집고 반으로 접어서 종이를 세로로 반 접어 올리고 아랫면을 양쪽으로 펴주세요. 반대쪽도 똑같이 접어줍니다. 종이를 세로로 접고 반 접어 올리고 발을 펴주세요. 반으로 접힌 몸통을 살살 편 다음 얼굴과 뒷다리 부분을 앞으로 당기면서 접어주세요. 얼굴 끝을 접어서 코를 만들어줘도 좋아요. 이제 꼬리를 만들 건데요. 아랫부분을 영상처럼 접고 안쪽으로 접어 넣어줍니다. 짠! 고릴라 완성! 내일 또 접어요.